혹시 나는 왜 이렇게 의지박약일까 하면서 자책해 본 적 있으세요? 우리가 세운 목표들이 왜 자꾸 실패로 돌아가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셨다면 오늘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그 해답을 바로 심리학에서 찾아볼 거고요. 여러분의 뇌가 따를 수밖에 없는 아주 강력한 목표 설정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겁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내 얘긴데? 하실 거예요. 연초에 야심차게 세웠던 그 수많은 계획들 어느새 그냥 흐지부지 되고 말잖아요. 우리한테 정말 익숙한 경험이죠. 근데요, 이게 꼭 여러분의 의지력 문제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맞아요. 바로 이겁니다. 심리학자들은 목표 달성의 성공과 실패가 우리의 굳은 결심보다는 목표를 어떻게 세우느냐에 달려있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진짜 문제는 내 의지력이 아니라 내가 세운 목표 그 자체의 구조에 있었던 거예요.
우리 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치 되게 똑똑한 컴퓨터 같아요. 그런데 이 컴퓨터는요, 명령이 불분명하고 애매하면 그냥 멈춰버려요. 뭘 해야 할지 모르니깐요. 바로 이 모호함이라는 녀석이 우리의 그 수많은 좋은 다짐들을 시작도 못하게 만드는 진짜 주범인 셈이죠.
예를 들어 건강해지기나 돈 모으기, 열심히 살기 이런 목표들 다 좋은 말이잖아요. 근데 우리 뇌는 이걸 들으면 딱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뭘 어쩌라고? 뇌가 진짜 원하는 건요, 바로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명확한 행동 지침, 즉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그 명확한 명령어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다룰 핵심, 바로 SMART 프레임워크입니다. 아, 이건 뭐 그냥 머리 글자만 딴 지루한 이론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요. 이건 우리 뇌가 그토록 원하던 명확성을 딱 제공해서 생각을 바로 행동으로 이어주는 아주 강력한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SMART는 이렇게 다섯 가지의 강력한 체크리스트로 되어 있어요. 첫째, 내 목표가 구체적인가? Specific. 둘째, 진행 상황을 숫자로 잴 수 있나? Measurable. 셋째, 이거 진짜 현실적으로 가능한 목표인가? Achievable. 넷째, 이 목표가 나한테 정말 의미가 있나? Relevant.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확한 마감 기한이 정해져 있나? Time bound. 바로 이 다섯 가지가 모두 합쳐져야 우리 뇌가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이 SMART 원칙의 각 요소들이 도대체 왜 그렇게 효과적인 건지 그 뒤에 숨어 있는 아주 흥미로운 심리학적 원리들을 하나씩 들여다볼 거거든요. 이걸 알고 나면 아, 이래서 이게 통할 수밖에 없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표가 오늘 내용의 핵심 지도, 뭐랄까 치트키 같은 거예요. 보시면 S, M, A, R, T 각각이 실행 의도나 목표 기울기 효과 같은 이미 과학적으로 검증된 심리학 원리랑 딱딱 연결되어 있죠. 자, 그럼 첫 번째 열쇠인 S, specific부터 자세히 한번 열어볼까요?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한다는 건요, 우리 뇌 속에 실행 의도라는 자동 실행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아요. 만약 뭐뭐 하면 뭐뭐 하겠다는 if then 계획을 미리 세워두는 거죠. 예를 들어, 그냥 퇴근하고 운동해야지 이게 아니고요. 만약 퇴근해서 집에 도착하면 그 즉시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헬스장으로 가겠다. 이렇게요. 이러면 뇌가 고민하고 망설일 틈도 없이 행동이 거의 자동으로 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정말 강력하죠?
자, 두 번째 M, measurable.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건요, 진행 상황을 측정하는 게 그냥 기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목표 기울기 효과라는 걸 자극하는 엄청난 동기부여 장치가 됩니다. 혹시 달리기 할 때 저 멀리 결승선이 보이면 갑자기 힘이 막 솟는 경험 해보셨어요? 똑같아요. 목표 달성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우리의 의욕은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achievable, 달성 가능해야 한다는 거죠. 너무 거창하고 비현실적인 목표는요, 솔직히 시작도 하기 전에 사람을 지치게 만들어요. 하지만 아주 작더라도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그걸 성공해내는 경험을 차곡차곡 쌓으면, 어? 나도 되네? 나도 할 수 있네? 하는 믿음, 바로 자기 효능감이 단단해집니다. 이 믿음이야말로 포기하고 싶을 때 우리를 붙잡아주는 가장 중요한 힘이에요.
자, 네 번째는 relevant, 관련성입니다. 이 목표 도대체 나한테 왜 중요하지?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남들이 다 하니까, 좋아 보이니까. 이런 목표는 금방 시들해져요. 하지만 나의 진짜 가치, 내 마음속 깊은 곳의 꿈과 연결된 목표는요, 의지력이 완전히 바닥났을 때도 우리를 계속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꺼지지 않는 내면의 엔진이 되어줍니다.
마지막 T, time bound입니다. 기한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언젠가 해야지는 영원히 안 할 수도 있어랑 거의 같은 말이에요. 그쵸? 마감 기한을 딱 정하는 건 우리 뇌에 시간 압박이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집중력을 확 끌어올리는 것과 같아요. 언젠가 하는 막연한 뜬구름을 바로 오늘 해야 할 최우선 과제로 땅에 딱 내려놓게 만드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이론을 탄탄하게 다져봤는데요. 그럼 이제 이 지식을 실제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아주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저 막연했던 다짐이 얼마나 강력한 실행 계획으로 변신하는지 직접 한번 보시죠.
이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왼쪽에 올해는 책을 많이 읽을 거야 라는 막연한 다짐, 그리고 오른쪽을 보세요. 유월 삼십 일까지 time bound, 매일 저녁 아홉 시에 specific, 삼십 분씩 measurable, 자기계발서 한 권을 specific, achievable, 완독할 것이다. 이렇게 명확한 행동 지침으로 바뀌었어요. 뇌가 뭘 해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이건 그냥 더 좋은 목표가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의 뇌가 받자마자 바로 처리하고 실행할 준비가 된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인 명령어인 겁니다. 이게 바로 SMART 목표 설정의 진짜 힘이죠.
여기서 동기부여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바로 시각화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왔는지 눈으로 직접 보는 거죠. 저축 목표가 있다면 저금통에 돈을 채워나가듯 진행률 막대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예요. 운동 목표라면 성공한 날마다 달력에 예쁜 스티커나 도장을 쾅 찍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목표 기울기 효과를 최대로 끌어올려서 끝까지 달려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내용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여러분이 이 내용을 듣고 바로 실천할 수 있도록 마지막 단계를 짚어드릴게요.
꼭 기억해 주세요. SMART는 여러분을 옥죄는 빡빡한 규칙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뇌의 자연스러운 작동 방식을 거스르는 게 아니라 그 똑똑한 뇌의 성향을 활용해서 목표를 더 쉽게 이루도록 돕는 아주 영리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뇌랑 싸우지 말고 뇌를 내 편으로 만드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 마음속에 품고 있는 가장 중요한 목표, 딱 하나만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이 SMART 원칙을 사용해서 그 막연한 목표를 여러분의 뇌가 무시할 수 없는, 거부할 수 없는 명확한 명령어로 한번 번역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멋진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